연말에 갈수록 이런 이슈들 꾸준하게 관찰을 할 필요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안녕하세요. 하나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유틸리티 담당하고 있는 유재선입니다. 오늘은 전력시장의 요금 관련한 내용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매 3월, 6월, 그리고 9월, 12월 이렇게 3개월마다 20일에 연료비 조정 단가가 재산정이 됩니다. 지금 9월 20일 같은 경우에는 이 어떤 행사 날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발표가 되지 않았고요. 지난 올해 같은 경우에는 3월도 마찬가지고 6월도 마찬가지고 이번 9월도 마찬가지고 계속 발표가 연기가 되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연료비 조정단가 산정이 죄다 인상으로 결정이 나는 구간일 수밖에 없었고, 특히나 올해 연초부터는 이런 어떤 원자재 가격 상승, 환율 약세, 그리고 물가 상승 이런 부담들이 전반적으로 겹치면서 아무래도 공공요금 인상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스러워하는 분위기가 이렇게 발표 지연으로 매번 반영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두 차례 조정에서는 한 번은 동결, 한 번은 인상으로 결정이 됐었고요. 특히나 6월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규정의 변경까지 동반된 그런 인상 결과가 나타났었습니다. 원래는 이게 연료변동제가 도입됐을 때 기준 연료비라는 게 한번 세팅이 되면은 기준 연료비 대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5원, 킬로와트어당 5원이 최대 상하한 폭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연료비 조정 단가를 산정할 때 움직일 수 있는 폭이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3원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난 6월달 조정에서는 3원이 5원으로 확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확대를 하면서 한 번에 이 기준연료비 상한을 다 채웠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9월에는 이런 어떤 규정 변경이 핵심적인 관심 사안이었고요. <clears throat> 근데 다만 이번 20일에 만약에 발표가 됐었다면은 아무래도 동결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난 9월 15일에 한국전력 정기이사회에서 이런 어떤 연료비 연동제 관련된 규제 개편에 관한 안건이 올라오지 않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떤 규제 개편이 없는 상태에서 20일 날 발표가 됐었다면은 이건 당연히 동결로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연동제 발표, 이렇게 시행이 지연된 소식은 오히려 이런 어떤 규제 개편에 대한 그런 기대감까지 동반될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실망보다는 기대감에 좀 더 갖는 쪽이 맞다라고 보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2021년 12월이 되겠죠. 2022년 12월에 2022년 요금에 대해서 기준 연료비를 9.8원 인상하기로 했었습니다. 이거를 4월하고 10월에 반반씩 해갖고 4.9원씩 이렇게 올리기로 했었는데요.
요것들이 아무래도 10월 달에 바로 반영이 되는 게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인상 가능성이 막 높지는 않을 거다라는 그런 우려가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산업부 관계자들도 나와서 전기요금 인상이 굉장히 필요한 시기다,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하는 거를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추가적인 제도 개편과 인상이 조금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기준연료비가 5원이 세팅이 되어 있는 거를 아무래도 이걸 좀 확대하는 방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연료비 조정 단가 한번 움직일 수 있는 폭이 5원이다 보니까 요거에 맞춰서 기준연료비 대비 최대 상한폭 한 10원 정도로 인상을 하는 방안이 좀 보수적이면서도 합리적인 수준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은 기준연료비 4.9원에 이 연료비 조정단가에 5원 해갖고 총 9.9원 정도가 4분기 때 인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추정하고 있는 연간 실적에서 사실 이 4.9원은 이미 적용을 해놨고, 이 5원은 추가적으로 만약에 반영이 된다면은 4분기 실적이 일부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판매량이나 가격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요. 대략 1원, 킬로와트당 1원을 올린다면은 연간으로 매출액이 한 5천억 정도 플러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분기로 쪼갠다면은 나누기 4를 하면 되겠죠. 1250억, 1300억 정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원이니까요. 요 곱하기 5 하면은 대략 한 6천억 정도, 요 정도 플러스 효과가 4분기에 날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4분기 때 적자 규모를 한 10조 원 정도 이렇게 시장에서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드라마틱하게 개선이 될 수 있을 만큼의 요금 인상은 아닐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전기요금과 원가의 미스매치들, 물론 이거 4분기 때 훨씬 더 커서 한 4, 50원 정도 될 수 있겠는데요. 이런 것들을 해결하려면은 대규모 요금 인상이 필요한데 사실 연료비 조정 단가로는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요거를 그나마 좀 빨리 따라잡을 수 있는 거는 기준 연료비 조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작년 말에 올해 들어서 9.8원 인상하기로 결정했었던 것처럼 올해 말에 그러니까 2022년 12월에도 2023년 기준 연료비를 얼만큼 올릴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2021년에는 사실은 인상 요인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크게 늘어나는 건 2022년이다 보니까 올해 이걸 얼만큼 따라잡을 수 있느냐가 향후에 한전의 존폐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긴급 정산 상한가격 제도, SMP 상한제라고 이해하실 수 있죠. 이것도 도입도 지연되고 있고 불투명해진 상황이고요. 사실 이것조차도 사실은 이런 어떤 영업적자 대규모의 실적 부진을 만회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그런 어떤 일부 도움이 되는 제도조차도 좀 많이 지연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전의 자본은 계속 감소를 하고 있고요. 부채 발행 한도 뭐 이런 것들 혹은 뭐 상장 유지 조건들 이런 것까지도 굉장히 걱정이 될 만큼 심각한 상황인데 이런 것들은 분기 단위로 조정하는 것보다는 연간 단위로 한 번에 메이크업하는 것밖에는 사실은 답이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9월 조정은 사실은 이런 어떤 규제 개편에 따른 일시적인 조정 기대감이 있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 사실상 가장 중요한 본 게임은 12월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12월 20일 날 반영이 될 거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도 12월 20일 이후에 이런 어떤 기준연료비 조정이 발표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때 딱 맞춰서 하면 좋겠지만 그거보다 늦어질 여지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조정은 단기적인 반응밖에는 이끌어낼 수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좋은 쪽으로 나와야 좀 좋을 수가 있겠죠. 제일 중요한 건 12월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마도 최대한 50원 이상을 올려주게 된다면 단기간 내 한전의 실적은 정상화되는 쪽으로 반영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BEP 수준에 도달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정도의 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요거 언더라면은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 2023년 말까지도 추가적인 요금 인상을 통해서 만회할 만큼 좀 시간이 더 많이 소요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50원이라는 건 저 개인의 어떤 생각에 불과하고요. 정확한 거는 9월달 연료비 조정단가에서 산정되는 인상 요인들, 그리고 12월달에 나오는 결과들까지 보고 나서 확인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연동제가 시행이 지연됐다고 해서 나쁘게 볼 이슈는 아니고요. 오히려 정부가 적극적으로 제도 개편과 인상에 대한 의견을 피력했기 때문에 조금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원자재 가격 상승세가 워낙 가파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극복하려면은 많은 요금 인상이 필요하고, 요거는 9월보다는 12월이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상당히 많은 수준의 요금 인상이 없다면 내년까지도 기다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라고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말에 갈수록 이런 이슈들 꾸준하게 관찰을 할 필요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12월 달에 예상보다도 훨씬 더 큰 규모의 단기간 내 요금 인상이 발생을 한다면, 반영이 된다면 한전은 그때 돼서는 조금 관심을 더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동안 이야기 말씀드리는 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좋은 자료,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